지금 아침 8시 10분이고요. 출근 준비를 해볼게요. <laughs> 커피 한 잔의 여유 그런 거 없고요. 일단 내려. 오! 조금만 불려야 돼요. 불어라, 불어라, 빨리 불어라, 빨리 빨리. 내려오고 있어요. 이걸 이제 부어놓고 저는 씻으러 가볼게요. 원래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텀블러에 얼음을 가득 넣고 내려진 커피를 이제 부을게요. 얘는 잠시 옆에 놓고. 얼음이 다 녹았어. 아이스 커피야 되라. 쭉. 지각할 것 같아도 향수는 오늘은 요거. 사실 저의 요새 최애템입니다.
오늘 오전 11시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일단 장화를 신고 나왔는데 만약에 비가 안 오면 망하는 거예요.
현재 시간 9시 49분. 늦지 않게 일단 도착은 했고요. 원래 도착 시간보다 좀 늦게 도착했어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지금도 이미 2시 6분. <laughs> 팩 다 끝나고 진짜 잘 거예요. 안녕. 오늘도 8시 10분 출근길을 준비해볼게요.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다고 했는데 밖을 보니 기가 막히게 해가 뜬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레인부츠 대신 슬리퍼를 신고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업보와 함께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9시 35분.
5시 퇴근이었는데 일찍 끝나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4시 52분인데 안 보여. 아무튼 집 가서 오늘의 첫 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fish 타코를 해먹을 거예요. 일단 해먹으려고 야채 따듬기 조금 귀찮아서 one day 샐러드를 사왔어요. 이걸 뜯어서 일단 씻겠습니다. 야채부터 먼저 씻고 나와라! 이거를 하나를 튀겨서 반 잘라서 두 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F에 돌릴 거라서 저는 이게 쓸게요. 일단 하나를 통으로 에어프라이에 돌리고 오겠습니다. F에서 돌릴 동안 저는 이번에 새로 산 시금치 또띠아를 프라이팬에 구워볼게요. 그래서 일단 하나를 얘는 꺼내고 F에 다 돌렸고 또띠아도 구웠고, 소스는 원래 마요네즈가 있으면 좋은데 집에 마요가 없어서 참깨 드레싱에다가 핫트러플 소스가 두 개 있거든요, 종류가. 근데 얘는 좀 더 매운맛이에요. 이게 얘는 빨간 뚜껑인데 검은색 뚜껑이 있어요. 걔는 조금 덜 매운데 그래도 아예 안 맵진 않고, 아무튼 이 두 가지를 뿌려서 해볼게요. 일단 얘를 이렇게 놓고, fish를 F에 구운 fish 약간 망했어요, 비주얼이. 놓고 야채를 사실 그 사이에 탈수기에 좀 돌렸습니다. 잔뜩 얹어줘요. 이게 좀 모양이 좀 잘 안 잡히긴 하는데 원래 양배추를 진짜 채 썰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으니까 이렇게 하고 대충 <laughs> 이렇게 잡고 대충 토마토도 이렇게 얹어. 원래 더 잘게 썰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놓고, 자, 나머지 하나도 소스를 또 그냥 대충 뿌려요. 얘도 이렇게 뿌리고 핫트러플 소스도 좀 보이게 이렇게. 너무 많이 뿌리면 매울 수 있으니까 대충 완성해서 이게 이렇게 좀 자빠지긴 하는데 먹을 때 잡고 먹으면 돼요. 약간 좀 줄줄줄의 위험이 있지만 이렇게 먹고 기분만 내는 하이볼을 마실 거예요. 약간 편의점 그냥 진빈 a little bit, little bit 맞죠? 그리고 나머지를 다 탄산수로 채울 거예요. 소리. 안 난다. 오, 터지지 마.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가 끝까지 탄산수를 다 붓고, 술 아직 꽤 넣었으니까. 그 다음에 레몬 필수. 레몬을 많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하고, 대충 집에 있는 어딨지? 길다란 애, 우리 집에 길다란, 아, 있다. 길다란 애로 한번 대충 휘, 휘. 너무 많이 섞으면 탄산이 사라진대요. 이렇게 하면 야매 하이볼 끝! 이렇게 첫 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볼과 피쉬 타코. 지금 현재 시간 새벽 2시 6분. 저는 잘 준비를 다 하고 코에 뭐가 났어요. Oh my god. 아무튼 저는 이제 자보겠습니다. Good night. 현재 시각 8시 10분. 오늘도 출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해가 안 나는 줄 알았는데 나름 날씨가 나쁘지 않아요. 비가 오면 망하는 신발. 현재 시간 9시 43분.
리더분이 다시 땡겨간다고 해서.
있는 중. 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 4시 7분. 원래 오늘도 5시 퇴근인데 일찍 끝나서 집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나이스. 집 가서 이제 자빠질 거예요.
아, 오늘은 진짜 역대급 뭔가 엄청 피곤해서 보통 제가 집에서 해먹는데 그냥 다 구워져서 오는 거를 시켰습니다. 그냥 목살구이랑 이거는 갓김치, 상추도 따로 시켰고요. 버섯은 집에 있는 걸 추가해서 같이 볶았어요. 저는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거랑 이거랑 오이. 아! 실패. 버섯까지 슈슈. 갓김치가 맛있네요.
저는 어제 완전 12시가 그래도 넘었었지만 굉장히 일찍 뻗어서 푹 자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주려고 포장한 것들을 챙겨놓았어요. 아주 잘했죠? 안 그랬으면 또 <laughs>
이게 뭐야?
가서
미친 거 아니야?
목요일 저녁 비행기?
뭐야?
최고 호들갑.
내 거는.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저는 재정비를 다시 하고 이제 연주를 하러 갑니다. 지금 아침 7시 50분. 오늘은 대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대구에 왔습니다. Never die. 스토리 올려야 돼. 안 돼! 스토리 올리지 마. 여러분, 스토리에 올리겠습니다. 안 돼요! 리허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짝이야. 화장하는 유경. 현재 시각 12시 5분. 저는 이렇게 12시가 넘어서야 집을 도착을 했고요. 휴, 이번 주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는 이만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